그래. 내가 그 껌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볼까? 껍질을 벗기고. 아, 정말 신맛이 나는 시럽이지만. 정말 시다. 하지만 모든 추잉껌을 완벽하게 붙일 수 있을 것이고 추잉껌만으로도 아름다운 탑도 갖게 될 거야. 이렇게. 이제 조금 남았어. 다 됐지. 어때? 물론 훌륭하지만 너의 탑은 내 탑과 비교할 수 없지. 껌이 끝나버렸네. 하지만 내 탑은 완벽해. 아니, 내게 더 높거든. 아니야, 내게 더 높아. 봐봐. 이에 대해 나중에 살펴봐. 오, 어떡해. 아, 실수였어. 다치진 않은 것 같아. 같이 과자를 먹자.